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4절부터 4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34절부터 48절까지입니다. 예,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명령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청하니라. 아멘. 예, 10장 마지막 부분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전까지 어떤 일이 있었냐면 베드로가 와서 고넬료에게 물어보죠. 왜 나를 청하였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천사에게 들은 그 모든 걸 얘기합니다. 내가 기도 중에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 베드로를 청하고 그에게 하나님이 명하신 모든 것을 들으라고 나에게 명령하셨다. 그래서 내가 당신을 우리 집으로 초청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베드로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이게 무슨 뜻인 거 아니? 자신이 이제 하나님이 자신에게 보여주신 그 환상, 그릇 속에 각종 짐승이 있는 그 의미를 알았다는 뜻입니다. 그 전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깨끗하신 것을 사람이 속되다 할 수 없다. 자신에게 한 말이었습니다. 유대인으로 율법 지키는 자로서 할례 받은 자로서 이방인과 같이 있는 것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내가 성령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왔는데 그래서 나는 죄가 없고 나를 비난하지 말라는 의미로 얘기했다가 고넬료의 이야기를 듣고 진정으로 아, 그 말씀이 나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앞에 있는 사람들, 고넬료와 그 가족들, 친척들, 그리고 고넬료와 함께하고 있는 모든 지인들, 다 이방인들이죠. 아, 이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이들을 하나님이 깨끗하고 정하다 하셨구나. 이들이 이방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일꾼이구나. 그걸 이제 깨달았다는 뜻입니다. 비록 베드로가 예수님의 수제자였고 사도들의 수장이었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를 다니면서 그 놀라운 죽은 사람도 살리고요, 8년 동안 중풍병자에서 움직이지 못했던 침상에서만 움직였던 사람도 고치고 그 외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하였음에도 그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 몰랐다가 이제 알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가 기쁜 마음으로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받았던 그 말씀을 전하죠. 근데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무엇이냐 하면 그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고 무엇을 계획하셨고 그래서 이방인이냐 유대인이냐 혈통이냐 율법을 지키느냐 할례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자를 선택하시고 받으셨다고 이야기함에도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뭐라고 얘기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왔더라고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 왔다고, 유대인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성령의 뜻을 따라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땅함에도 또 한편으로는 이 생각을 합니다. 이 복음은 원래 유대인에게만 온 것이다. 유대인에게만 온 것이고 유대인을 위한 복음이다. 그래서 원래는 땅끝에 있는 유대인에게만 복음이 가야 된다. 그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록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모든 것을 전함에 있어서도 한 가지 안 했던 것이 있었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가 지금으로 얘기하면 부흥사경회죠. 고넬료가 초청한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전하며 부흥사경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하는 말씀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에게 전한 너가 두루 다니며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아들과 아버지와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가 돼서 그 분부한 말씀을 지키게 하라는 그 명령에 따라서 살았던 그고, 그 명령에 따라서 말씀을 전함에도 그가 한 가지 생각하지 않았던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복음을 전하는데 그곳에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먼저 임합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가 가르쳐 분부한 모습을 지키게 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라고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세례를 주면 성령이 임한다고. 사도행전 2장 38절에서도 성령이 강림하고 그리고 그 명절을 유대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세계 각지에서 온 유대인들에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지금 내가 전하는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고 세례를 받으라. 그러면 죄 사함을 받을 것이고 너희가 믿고 세례받고 죄 사함을 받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의 선물은 성령 그 자체입니다. 지금 말하는 것은 너희가 듣고 믿고 세례를 받으면 죄 사함. 왜냐하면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세례도 죄 사함의 세례고 예수 그리스도가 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초기에 전했던 세례도 바로 죄 사함의 세례이기 때문에 너희가 세례를 받으면 죄 사함을 받는다. 그러면 너희가 성령 안에서 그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원래는 세례가 먼저였고 성령 세례가 그 다음이었습니다. 이 순서는 바뀌지 않습니다. 스데반이 죽고 많은 헬라파 유대인들이 사마리아로 피난을 가죠. 거기서 전도하고 교회가 생겼을 때 그들이 믿는 것을 보고 그곳에 간, 그곳으로 피난 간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들에게 사도들의 제자들이 그들에게 세례를 베풉니다. 그 이후에 사마리아에서도 예수님을 믿는 자가 생겼고 그쪽으로 피난 간 제자들에 의해서, 자신들의 제자들에 의해서 세례 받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말을 듣고 사도들이 사마리아 교회로 갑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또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전하신 그 회개의 복음, 구원의 복음을 그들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안수했을 때 그때 성령이 임하죠. 마술사 시몬이 그 모습을 보고 자신도 그 능력을 받고 싶다고. 마술사 시몬은 이미 피난간, 도망친 사마리아로 도망친 헬라파 그리스도인들, 헬라파 유대인 제자들에 의해서 이미 믿었고 세례를 받은 자였습니다. 그런 그도 성령 세례가 성령의 임함이 뭔지 몰랐었고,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에 의해서 성령의 임함을 보고 놀라웠고 거기에 감명받았고 감동받았고 자신도 그런 능력이 있길 바랬기 때문에 돈을 주고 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물로 세례를 베품이 먼저고 그 다음에 성령이 임하는 것인데 고넬료에게는 다르게 되었습니다. 먼저 성령이 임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베드로도 또 베드로와 함께 온 사람도 이들에게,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할 줄 몰랐습니다. 여러분 45절 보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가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할례 받은 신자들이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그들은 성령은 자신들, 유대인들 아니면 할례 받은 자들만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이 되어야 되고 율법을 지키고 율법에 따라 할례를 받아야지만 성령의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베드로와 같이 온 제자들이었는데, 그들은 자신들이 세례를 베풀기도 전에 생각지도 않은 성령이 먼저 임함을 보고 충격을 받았고, 그래서 베드로가 그 온 자들이 같이 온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들에게도 우리와 똑같이 성령이 임하는데, 우리와 동일한 성령이 임하는데 어떻게 우리가 이들에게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들에게 물로 세례를 어떻게 안 줄 수가 있느냐? 이들에게 물로 세례 주는 것은 당연하다. 왜냐하면 세례는 성령이 주라고 명하신 선물이기 때문에 성령이 택하신 자, 그리고 성령이 임하기 전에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성령이 임했다는 의미는 죄사함을 받았다는 뜻이고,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는 원래 세례를 먼저 받아야 되는 것인데, 그들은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표를 얻기도 전에 이미 성령이 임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하지 않아도 되는 죄사함을 이미 받았기에 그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죄사함의 증표로 세례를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전까지 베드로는 전혀 세례를 베품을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말씀만 전하면 되겠지. 그러면 하나님이 비록 이들에게 세례를 베풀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이들을 택하셔서 각 나라 중에 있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경건하고 의로운 의를 행하는 자들을 택하셨으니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는데 성령의 임함을 보고 그는 충격을 받고 물로 세례를 베풀 수밖에 없었죠. 이 경험이 그들에게 먼저 성령이 임하고 세례를 베풀 수 없었던 것이 11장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 그 난리나는 상황, 이방인이 세례를 받았다 하는 그 사실에 놀라움에 있어서 베드로가 그 모든 것을 정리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전하게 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10장부터 보면, 10장 처음부터 보면 고넬료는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하나님을 순종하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나만 받을 수 없어서 가족뿐만 아니라 친척과 모든 지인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넬료 때문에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이 성령을 받았고 죄사함을 받았고 그 증표로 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한 명의 순종이 그 한 명뿐만 아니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을, 성령을 선물로 받게 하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이는 대단한 일이지만 오늘은 베드로도 놀랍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사도 바울의 에베소서 4장 13절에 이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하게 되기를 내가 원하노라 하는 사도 바울의 그 바램. 여러분, 베드로는 쭉 얘기했던 것처럼 놀라운 자입니다. 그 신분이 대단합니다. 교회에서 어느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지도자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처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유대인입니다. 나는 율법을 어기지 않았습니다. 나는 부정한 것을 단 한 번도 먹지 않았습니다라는 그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자부심에 똘똘 뭉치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가라고 하니 내키진 않았지만 성령의 말씀을 따라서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보내셨으니 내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만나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성령이 명령하신 내가 너희를 만난다. 그러니 무슨 일이냐? 그리고 고넬료의 이야기 고백을 들었을 때, 그래, 성령님이 하나님은 외모, 혈통, 할례를 받았냐 안 받았냐 중요한 게 아니구나. 자기를 사랑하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자들을 다 택하셨구나. 그들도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깨달았다. 내가 그러니 유대인만 받아야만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겠다. 그런데 세례는 아니야. 하지만 성령의 임함을 보고, 아, 하나님은 이들에게 세례도 베풀고 세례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는 것을 원하셨구나. 내가 물로 세례를 너에게 베푸겠고 그 성령이 임하고 죄사함을 받았다는 그 증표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그리고 11장에서는 우리가 유대인인 게 무엇이 대단하냐? 하나님이 원하시면 우리가 주는 것인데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고 이렇게 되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시겠다는 뜻이니 우리가 따라야 되지 않느냐? 여러분, 민족적 자존심에 갇혀있던 자가 시간이 지날수록 일을 겪을수록 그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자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부족했지만 그 끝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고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어쩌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신자의 모습은 아닐까요? 고넬료처럼 한 분에 순종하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한 것 다 알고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능합니까? 저도 목사 안수 받을 때 고민을 했었습니다. 내가 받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 왜냐하면 제가 많이 부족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김정기 장로님과 식사를 하게 되는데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신이 안수집사로 임직할 때 그렇게 끝까지 거절을 했답니다. 저는 못 받겠습니다. 부족한 사람이라서. 그때 주일날 오셨던 문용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누가 처음부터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 일단 받고 채워나가면 된다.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베드로처럼 또 문용만 목사님의 그 권면처럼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진 않을까요? 베드로가 놀라운 이유는 처음부터 그 권능, 이적, 그리고 그가 예수님의 수제자, 사도들의 수장이며 유대인의 사도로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랐더라는 그 사실입니다. 아마 10장은 베드로의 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고넬료와 베드로를 비교하여 우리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방인의 사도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진짜 이방교회, 이방인의 교회를 세우고 든든하게 세우고 심지어는 그들을 자녀처럼 생각하여 자식처럼 생각하여 그들을 만나지 못하게 수십 번 편지를 써 수많은 편지를 쓰면서 그들을 권면하고 가르쳤던 자입니다. 그러나 이방인 선교의 첫 걸음, 첫 시작은 베드로에 의해서 시작되었습니다. 바울은 박해자였지만 회심하면서부터 놀라운, 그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죽음도 무서워하지 않고 전했던 자였으나 이방인 선교의 시작은, 제대로 된 선교의 시작은 베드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부족하였으나 잘하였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도 지금 부족한 자이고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잘하기를 꿈꾸며 기도합니다. 그렇게 잘할 때 베드로처럼 그 예수님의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어라 하신 그 말씀을 최초로 이룬 베드로처럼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기를, 쓰임받는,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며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10장을 통하여 우리는 베드로가 그 짧은 10장이라는 그 말씀을 통하여 베드로가 어떻게 자랐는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떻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는지 보았습니다. 우리도 베드로를 따라서 비록 지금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이지만 베드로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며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우리가 자랄 수 있도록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서 베드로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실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으로 주님 우리를 세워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